포켓몬스쿨입니다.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의 DLC 2탄 왕관의 설원이 출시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추가된 포켓몬과 더블 배틀에서 활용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확장팩에서 추가된 포켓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랜드로스, 썬더, 크레세리아, 카푸 시리즈 등으로 위시되는 기존의 준전설 포켓몬들, 보만다, 메타그로스, 한카리아스 등의 600족 포켓몬들, 철화구야, 종이신도 등의 울트라 비스트들, 새로 추가된 가라르 형태의 썬더, 파이어, 프리저, 레지 시리즈들, 그리고 또 두 가지 색깔의 말들 정도가 저희가 눈여겨볼 만한 새로운 친구들입니다. 기존의 준전설 포켓몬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랜드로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드로스는 DLC 출시 전부터 가장 강력할 것이라고 평가받던 포켓몬입니다. 공격 145족의 강력한 자속 다이제트, 우수한 S급 특성인 위협, 기존의 몰드류 정도밖에 없던 우수한 땅타입이라는 점에서 여러모로 매력적인 포켓몬일 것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그 예측은 실제로 잘 들어맞았습니다. 원래도 우수했던 내구가 다이맥스 덕분에 더욱 빛을 발했고 자속 다이제트와 다이어스의 조합은 서로 상성이 좋았습니다. 다만 강력한 카운터인 블리자포스의 등장 때문에 압도적인 1tier까지는 자리잡지 못했고 A급 포켓몬 정도의 위치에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구슬을 주고 땅, 비행, 바위에 3공격기 형태로 사용하시거나 유턴 정도를 섞어서 돌격조끼 형태로 사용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랜드로스 친구 볼트로스입니다. 볼트로스는 이번 DLC 해금을 통해 숨겨진 특성인 오기가 풀렸습니다. 랭크다운이 난무하는 메타에서 오기가 S급 특성이기 때문에 오기가 해금되자마자 많은 분들이 다이맥스 에이스로 볼트로스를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생명의 구슬이나 리셈 열매를 주는 경우가 많으며 와일드볼트, 공중날기, 엄청난 힘의 3공격기 형태로 사용됩니다. attacker로서의 효율을 위해 공격과 스피드에 몰아주고 명랑 성격을 사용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다음은 전통의 트릭룸 세터인 크레세리아입니다. 크레세리아는 기존처럼 트릭룸 세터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구는 예전처럼 우수합니다만 속이다를 당한다는 점에서 경쟁자인 미라몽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체적으로 냉동빔을 사용할 수 있고 명상 어시스트 파워 형태로 상대에게 충분히 위협을 줄 수 있다는 점, 부유 특성으로 다이어스를 흘릴 수 있다는 점 등은 미라몽에 비해 우수한 부분이므로 채용해볼 만한 가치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미라몽과 마찬가지로 우라오스에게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악반감 열매를 쥐어주고 체력과 방어의 노력치를 몰아주는 것이 가장 보편적인 활용법입니다. 썬더는 싱글에서는 특유의 내구와 방어 타입 등으로 인해서 압도적인 1tier를 자랑하고 있습니다만 더블 배틀에서는 그렇게까지 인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불타입 기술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 전기 비행 타입이면서 특수 기술을 사용한다는 점에서는 볼트로스와 차별화가 가능하므로 팀이 너무 물리 위주로 편향되어 있거나 내구를 중요시한다면 볼트로스를 제치고 고려해볼 법한 포켓몬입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레지 에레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지 에레키는 스피드가 200족의 전기타입 기술의 화력 증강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카부코코코과 같은 포지션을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러나 스피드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스카프 랜드로스에게도 추월당하지 않고 일렉트릭 볼과의 궁합도 좋은 등 여러 장점이 있는데다가 기존의 전기 타입이 로토무 정도 이외에는 사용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단숨에 사용률 최상위권으로 치솟았습니다.
다이맥스와의 궁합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자체 성능이 워낙 뛰어나므로 무난히 좋은 포켓몬입니다. 빛의 점토를 쥐어주고 쌍벽과 일렉트릭 네트 등의 supporting 기술을 사용하거나 구의 안경을 주고 초고속 유리대포로 활용하거나 자석을 주고 유연한 플레이를 추구하는 것이 가장 보편적인 활용 방식입니다. 레지드래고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스피드 80짜리 드래곤 타입 가이오가와 같은 친구입니다. 드래곤 타입 해수 spouting인 드래곤 에너지를 구의 안경이나 용의 이빨 등의 화력 증강 아이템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가장 보편적이고 정석적인 활용법입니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순풍 요원인 엘풍이나 토네로스 혹은 날따름 요원인 삐삐 등과 잘 페어됩니다. 상대팀에 카프느지느, 삐삐 등의 페어리 타입이 한 마리만 존재해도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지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레지드래고 파티의 관건입니다. 스피드는 순풍에서 사용할지 트릭룸에서도 활용할지에 따라 달라지며 보통 특수공격에는 노력치를 최대로 맞춰주는 편입니다. 다음은 레지락입니다. 레지락은 주로 약점보험 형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주, 스톤 샤워, 냉동펀치 등을 활용한 형태로 트릭룸 attacker로 사용되는 것이 가장 주된 활용법입니다. 대부분의 트릭룸 attacker들이 물리 공격을 사용하고 그나마 활용되는 특수 attacker인 코터스도 레지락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방어 종족값이 높은 레지락이 상황만 잘 받쳐주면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부족한 특수 방어도 모래바람으로 커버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 다음은 레지스틸입니다. 레지스틸은 바디 프레스를 받았다는 점 이외에 크게 주목할 만한 점이 없어서 그렇게 인기 있는 픽은 아니었지만 유럽의 에릭 리오스 선수를 필두로 먹다 남은 음식을 가지고 철벽, 바디프레스, 잠자기를 통한 눌러하는 형태가 재조명되면서 현재 인기를 조금 끌고 있습니다. 주로 레지스틸에게 위협이 되는 포켓몬들을 먼저 처리해주고 레지스틸로 체크메이트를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체력과 방어의 노력치를 몰아주고 바디프레스의 효율을 최대로 이끌어주는 형태를 주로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레지 시리즈는 바로 대장인 레지기가스입니다. 레지기가스는 기존의 슬로우 스타트라는 특성 때문에 높은 종족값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외면받는 포켓몬이었는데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특성인 화학변화 가스를 지닌 또도가스와 함께 페어되어 슬로우 스타트를 극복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다이맥스를 한 레지기가스가 슬로우 스타트 없이 활약하면 무력을 감당하기 무척 힘듭니다. 플레이어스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다비드 선수도 둘의 조합을 활용한 바가 있습니다. 600족들 중에 크게 알아봐야 할 것은 메타그로스 정도입니다. 메타그로스는 위협과 다이맥스를 통한 rank down이 난무하는 메타에서 Clear Body라는 우수한 특성을 달고 있습니다. 주로 약점 보험, 가끔씩 돌격조끼 형태로 운용되며 토네로스와의 조합이 인기를 끄는 편입니다. 토네로스의 순풍과 도발을 통해 선봉에서 우위를 잡고 세차게 휘두르기를 통한 메타그로스의 약점 보험 발동으로 sweep을 하는 파티입니다. 그 이외에 폴리곤2와 함께 룸에서 활용되기도 하고 엔테이나 보만다의 땅고르기를 통해 약점보험을 발동시키고 본인의 스피드는 떨어뜨리지 않는 전략이 전통의 메타그로스 활용법이기도 합니다. 7세대 친구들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넘어온 7세대의 수호신들 중 사용되는 것은 카푸 느지느 정도가 끝입니다. 카푸 꼬꼬꼭은 레지 에레키에게, 카푸 부루루는 고릴타에게 자리를 내주었고 카푸 나비나는 신기술인 와이드 포스를 받지 못했을 뿐더러 레이스 포스와 우라우스에게 비교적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느지느는 그에 반해 우수한 내구를 가진 물타입과 페어리타입이라는 특수한 포지션 때문에 7세대처럼 사랑받고 있습니다. 미스트필드를 받은 또 다른 포켓몬인 또도가스의 성능이 그리 좋지 않은 것도 한 이유가 됩니다. 다만 고릴타와 레지 에레키라는 강력한 천적이 새로 추가되었기 때문에 예전보다 조금 더 신경써서 활용해야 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주로 먹다 남은 음식이나 열매를 주고 명상과 탕류, 문포스의 두 공격기 형태로 활용되는 편인데 저희는 먹다 남은 음식 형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종이신도입니다. 종이신도는 기존처럼 돌격조끼를 주고 4공격기 형태로 활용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위협을 먹고도 다이그래스로 느지느를 충분히 1타낼 수 있는 포텐셜이 있고 특유의 높은 공격과 스피드에 Beast Boost buff까지 받으면 막기 굉장히 힘든 데다가 다이제트를 통한 자체적인 스피드 컨트롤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가라르파이어나 코터스, 어흥염 등의 우수한 포켓몬들에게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약간의 숙련도가 필요한 편입니다. 스피드는 텅비드컷을 주거나 최속을 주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철아구야도 한번 보겠습니다. 철아구야는 기본적으로 인기가 많은 포켓몬은 아니지만 다양한 형태로 운영된다는 점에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볼 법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먹다 남은 음식과 씨 뿌리기로 이어지는 눌러앉는 형태가 아직 유효합니다. 비파티와 함께 조합되어 플레이어즈 컵에서 입상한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공격적인 형태도 연구되어서 파워풀 허브를 통해 메테오빔을 활용하는 형태, 생명의 구슬이나 약점보험을 활용하는 형태로 꽤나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최근에 입상한 씨 뿌리기 형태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울트라 비스트이자 7세대 포켓몬 텅비드입니다. 텅비드는 이번에 주가를 꽤나 올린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파워풀 허브와 메테오빔의 조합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트릭룸을 통해서 변수를 창출하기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히트 로토무 등 강철 타입의 강력한 포켓몬과 페어되기 마련이며 캐나다 국적의 빈지왕 선수는 이를 사용하여 북미에서 입상하기도 했습니다. 그 샘플을 보면서 7세대 포켓몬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왕관의 설원에서 추가된 포켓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라르파이어입니다. 가라르파이어는 악비행의 유니크하면서도 우수한 타입을 갖고 있습니다. 악타입 기술이 페어리와 격투, 같은 악타입을 제외하고는 일관성이 뛰어나고 격투마저도 비행 타입으로 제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협이 난무하는 메타에서 굉장히 수요가 높은 특수 다이제트 요원이면서 적절한 스피드와 내구, 그리고 타입 상성까지 부족한 부분이 없는 포켓몬입니다. 입상 파티에도 다수 분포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었던 파트너는 큐아링입니다. 큐아링은 회복기가 선공기로 발동되는 고유 특성인 힐링 시프트로 공격기인 드레인키스도 우선도 3위부터 나가기 때문에 약점보험 발동도 용이하고 피 관리가 중요한 다이맥스 에이스에게 체력 회복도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파트너로는 라이츄가 있습니다. 라이츄는 레지 에레키의 카운터로 위협적인 전기 공격을 막아줄 수 있으며 괴전파 속이다 등으로 느지느의 기능을 정지시키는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샘플은 빅토리 로드에 업로드되어 있는 카츠미님의 샘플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블리자포스입니다. 블리자포스의 운영법은 간단합니다. 물리룸 attacker. 다만 580이라는 우수한 종족값 총합임에도 불구하고 특수공격과 스피드에 거의 투자가 되어 있지 않은 환상적 분배와 공격을 자체적으로 상승시키는 특성 때문에 미라몽, 크레세리아, 폴리곤투 등 다양한 트릭룸 세터들과 함께 페어되어 강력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워낙 강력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노력치는 체력과 공격에 몰아붙고 트릭룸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최저속을 맞춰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가끔씩 트릭룸 바깥에서 선공을 취하기 위해서 스피드 개체값을 이 정도 투자하기도 합니다. 생명의 구슬이나 돌격조끼, 리셈 열매, 달인의 띠, 녹지 않은 얼음 등 도구풀이 굉장히 넓은 편이며 칼춤을 소지한 형태도 사용되는 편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알아볼 포켓몬은 레이스포스입니다. 레이스포스는 130이라는 우수한 스피드와 높은 특수공격과 화력 증강 특성을 통해 블리자포스와는 반대 위치되는 고스피드 전해구 attacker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화력이 워낙 압도적이기 때문에 거지두름 서포터나 삐삐와 페어되는 경우가 많은 편이며 기합의 띠를 주고 도깨비불 바크아웃의 서포터 형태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공격기는 섀도볼, 파괴광선, 머드샷 중에서 고르는 편이고 util기는 방어, 도발, 나쁜 음모, 도깨비불 정도가 사용됩니다. 내구에 꽤 많이 투자한 생구 레이스포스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왕관의 설원에서 새로이 추가된 포켓몬들을 살펴보고 현재 더블 배틀에서 어떻게 사용됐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포켓몬이 지속적으로 패치가 진행되는 게임은 아니지만 메타의 흐름이 충분히 순환되므로 어떤 포켓몬들이 상위 입상 파티들에 포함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살펴보는 것이 실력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